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찾으신 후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아멘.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시편 103편 5절의 말씀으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며 나아갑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글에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절벽 가까이로 나를 부르셔서 다가갔습니다. 절벽 끝에 더 가까이 오라고 하셔서 더 가까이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절벽에 겨우 발을 붙이고 서 있는 나를 절벽 아래로 밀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나는 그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때까지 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지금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벼랑에 혹시 서 계십니까? 여러분에게는 날 수 있는 날개가 있습니다. 이제 정말 독수리같이 믿음의 날개를 한번 쫙 펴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만드신 그 푸른 창공을 멋있게 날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분명 약속하셨습니다. 이 믿음의 여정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걸어갈 수 있으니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 거룩한 주일을 열어가는 첫 시간 가운데에 정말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한 여행자가 있었습니다. 그 유명한 호페츠 케임이라는 그 랍비의 집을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가 이 랍비의 집에 들어갔을 때는요, 참 신기한 걸 경험합니다. 책들과 한 개의 테이블, 그리고 벤치만 있는 단순한 방을 이렇게 보고 나서 참 이 여행자는 놀랐다고 합니다. 그 여행자가 이 호페츠 케임이라는 이 랍비에게 물어봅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이 방의 가구는 도대체 어디 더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집 주인인 랍비인 호페츠 케임이 되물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가구는 어디 있습니까? 제 거라뇨? 당황한 이 미국인이 물어봅니다. 저는 단지 이곳을 지금 방문했는데요. 단지 지나갈 뿐인데요. 라고 이렇게 말하자 그 랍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그렇소. 라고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나그네가 여러분 누구일까요? 나그네.
정말 자기 고향이나 자기 집을 떠나서 다른 곳에 잠시 머무는 사람을 우리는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그네는 잠시 머무는 이곳에 별로 그렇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잠시 있으면 그곳을 어떻게 할까요? 떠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시 머무는 그곳에서는요, 무엇을 하려고 그렇게 애쓰지도 않습니다. 장기적으로나 영구적으로 정착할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대에 들어가면 가자마자 여러분 이렇게 짝대기 하나를 딱 다는 게 아닙니다. 5주나 6주에 걸쳐서 신병 훈련을 다 마쳐야 그 끝에 이 짝대기 이등병 딱 달아줍니다. 그때 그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물도 잘 못 먹고 잠도 잘 못 자고 정말 평생 해보지도 않았던 그런 훈련을 하다가 그 막대기 하나를 딱 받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그 훈련이 딱 끝나고 나서 이 막대기를 받았을 때는요, 왜 이렇게 기쁠까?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저의 그 시절을. 그랬더니 왜냐하면 그 훈련이 반드시 끝나는 날이 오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되돌아보면 군대라는 그 힘든 시간들을 잘 이기고 또 오히려 즐기면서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잠시 후면 이곳 역시 시간이 지나면 떠날 곳이기 때문에 그것이 내 마음속에 늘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통계적으로요, 우리 기독교인들, 크리스천들이 믿지 않는 자보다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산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믿지 않는 자들은 이 삶의 모든 것이 바로 어디에 있습니까? 이 땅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생의 모든 것이 끝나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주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그 이후에 무엇이 있습니까? 영생이 있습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오늘 물어보십시오. 지금 질문을 해보시는 거예요. 만일 내가 오늘 지금 죽으면 오늘 밤에 내가 천국에 갈 확신이 있습니까? 네, 전도 폭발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질문이 어떠한 질문인지. 우리가 그 구원의 확신, 이 확신이 내 삶에 없다면 사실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요, 참 녹록치 않거든요. 대출도 갚아야지, 또 우리 자녀들 양육해야지, 또 노후의 연금은 또 노후의 연금이 없구나. 저는 <laughs> 연금, 네, 연금, 노후에 어떻게 살아갈지 뭐 수많은 그러한 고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 대한 소망과 그 희망이 확실하다면요, 지금 내가 무엇을 하든, 무엇을 입고 있든, 무엇을 먹고 마시든, 누구와 만나고 있든 정말 주님과 함께라면 내가 땅끝 어디든 가리라, 이러한 마음 때문에 두렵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생명의 삶을 통해서 참 많이 묵상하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많이 하고 계시죠? 네. 저는 그 바울이라는 단 한 사람을 보면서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 바울의 그 마음속에 있는 그 두 가지 때문에 참 도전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이고요. 두 번째는요, 오늘 당장 죽어도 다시 살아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두 가지 때문에 그는요, 세 번에 걸칠 전도 여행, 그리고 돌에 맞아도 배가 파손당해도 독사에게 물려도 참 독을 당해도 해하지 않을, 또 내가 영원히 죽지 않을 그 영생에 대한 그 소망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참 정말 멋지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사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땅을 바라보게 되면요, 수많은 세계관들, 물질관들, 인간관계들, 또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들이요, 우리가 받을 은혜들을 참 많이 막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들이 이 은혜의 생각을 바꾸게 될 때 참 우리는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베드로 전서의 저자는 당연히 베드로이겠죠. 이 베드로는 오순절 다락방 성령의 역사 이후에 예루살렘에 엄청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이 순교를 기점으로 하여서 예루살렘에 어떠한 것이 나타납니까? 큰 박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부분이 사도행전 8장 1절로 4절에 나오게 되는데, 이곳을 보면요, 엄청난 핍박이 엄습하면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나서 배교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유다와 사마리아에 흩어졌고 그 흩어짐으로 말미암아서 복음의 팽창을 야기시켰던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복음의 확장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고난 가운데에서 복음의 확장이 나타난 것입니다. 고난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정말 이 책을 봐도요, 고난으로 성령의 역사는 확장되는 모습을 이 책이 또 기록을 하는데, 이렇게 흩어진 디아스포라에게 또 다른 외적인 박해가 또 있습니다. AD 64년 경내로 이 정말 네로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 박해가 엄청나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을 안 베드로는요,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믿음의 권속들에게 구원의 소망, 부활의 소망을 갖고 인내할 수 있도록 이 소망의 서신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베드로 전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 사도는요, 오늘 본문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흩어진 나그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일까요? 한마디로 예루살렘이나 사마리아나 그 땅끝 어디에 우리는 흩어져 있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머물 인생들이라는 것을 나그네라는 존재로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흩어진 나그네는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실 흩어진 나그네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아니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젠가 그 믿음의 본향인 천국으로 돌아갈 날이 곧 다가옵니다. 저는 이 짧지만 베드로전서 1장 1절로 2절의 이 세 가지를 보게 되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순종하는 자입니다. 어떤 자요? 순종하는 자. 1절과 2절을 보면 흩어진 나그네, 곧 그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거룩하심을 따라 순종했다라고 1절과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흩어진 나그네는요, 기본적으로요, 순종이 전제입니다. 순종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참 변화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변화가 어떤 변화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의 변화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 권세를 우리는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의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나갔던 시편 말씀에 정말 독수리 같은 이런 날개침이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정말 믿음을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고난과 그런 환난 가운데 때론 하나님이 몰아가시는데, 그것을 견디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이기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이미 날개를 달고 있는데 난 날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당장 그 고난 속에 딱 들어가 봤더니 나에게는 이미 날 수 있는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에 보면요, 본래 우리는 본질상 어떠한 자식이냐면요, 저 마지막 하반부에 어떤 자녀요? 진노의 자녀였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모든 이 신분을 세탁시켜 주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마귀의 종이었고요, 지옥의 자식이었고요, 죄의 종이 바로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즉, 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얼마나 기쁜 그러한 삶을 여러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딸이십니까, 여러분? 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이제는 정말 이 첫 번째인 순종의 자녀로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받은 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2절 말씀에 어떠한 표현이 나오냐면 택함을 받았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택함을 받았다, 택함을 입었다. 자, 이것이 어떠한 것이냐면요, 구원의 확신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택함 받았다라는 긍지와 자부심이요, 신자를 신자답게 합니다. 여러분, 시험에 합격할 때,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때, 원하는 회사에 들어갈 때, 소망하는 것을 얻었을 때 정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선택을 받았다라는 것, 그 소망이 내 안에 왔다라는 것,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를 가든 참, 참 당당했습니다. 그죠? 왜 그들은 지금도 세상 많은 민족 가운데에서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러한 자부심이 있을까요? 하나님께 뽑힌, 즉 택함 받은 백성이라는 그 자부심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 정말 이러한 마음이 다시 한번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받은 자요? 택정함을 받은 자, 택함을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 선택받은 민족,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구세주 메시아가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불러 모은 공동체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교회이고 신령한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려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피를 뿌린다는 것은요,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에 빠지지 않고 기도해야 될 그 기도의 문장이 어떠한 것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덮어주옵소서. 조금 더 자세하게 기도한다면, 하나님, 예수님의 피로 나를 뿌려주세요. 우리 가정을, 우리 자녀를, 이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보혈의 공로로 피로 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기도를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떻게 보면 굳이 막 아등바등 남과 비교하며 절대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선택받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우리는 구원의 반열에 서 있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는 신령한 부자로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 2절 하반부에 보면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더욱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이십니까? 이 말이 어떠한 말입니까? 영적인 부자가 되어라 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나그네 길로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돈이나 권력, 명예, 참 그들의 부자의 잣대가 되지 못합니다. 누가복음 12장 21절에 이 말씀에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그렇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자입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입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 정말 신령한 부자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것을 인내하며 믿음의 참된 가치를 정말 영원한 저 나라에 누리게 될 것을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 풍성함을 소망하십시오. 그 소망함을 붙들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렵지라도 넉넉히 우리 하나님께서 이겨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부자라고요? 그냥 부자가 아니라 영적인 부자로 우리는 서 있습니다. 신령한 부자로 서 있습니다. 나그네는 잠시 머무는 곳에 궁극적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영구히 머물 곳에서 정말 준비할 것을 준비하는 자가 지혜로운 나그네의 모습입니다. 이 땅에 정말 흩어진 나그네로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는 신령한 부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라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아, 나는 주님께 택정함을 받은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야, 선택받은 주님의 자녀야, 이러한 자부심을 여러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내 안에 당장 지갑을 딱 열었을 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요, 나는 내 안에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은혜와 복이 더욱 풍성하게 많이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주일 새벽에, 오늘 짧지만 베드로전서 1장 1절로 2절의 말씀을 보면서 나는 흩어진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복음을 붙든 주님의 영원한 군사가 되어서 저 하늘의 소망을 붙들고 항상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부자이십니다. 저 천국에서 그 풍요로움을 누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오늘 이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내 안에 정말 순종하는 그 믿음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택정함을 입은 주님의 선택받은 구원의 자녀로서 자부심을 갖게 하시고, 세 번째는 이미 신령한 복을 나에게 주셨는데 하나님, 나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신령한 부자로서 넉넉한 승리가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오늘 모든 주일 예배와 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더욱더 크게 부어지게 해달라고 다 같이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베드로전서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할 수 없다라고 늘 말하지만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동행하심과 이끄심과 주님의 그 만지심을 인하여서 내 안에 넉넉한 승리가 있기를 항상 소망하며 간절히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부어주신 주님의 사랑은 이제부터 영원토록 충만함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나그네로서 하나님 이 땅에 영원한 땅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 소망으로 나는 이 땅을 언젠가 떠날 것이라는 그 마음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두렵지 않게 하시고 떨리지 않게 하시고 항상 기쁨으로 모든 것을 영화롭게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아부에서 고등부, 청년교회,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장년의 예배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그 예배의 모든 그 시간마다 성령의 감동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기름 부으심이 날마다 넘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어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항상 주님을 향한 순종함과 선택받은 주의 자녀라는 그 마음과 또 나아가서는 신령한 부자임을 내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어렵고 힘들지라도 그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정말 붙들어야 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소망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부으신 주님의 사랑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충만하게 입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